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시청률 1위를 축하합니다.
자자자, 오늘 같은 날은 엄마가 좋아하는 축배를 들어야지.
아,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아, 당연하지. 오늘은 당신의 날이니까. 자,
감사합니다.
자, 우리 큰아들.
알싸. 그럼 오늘 우리 가족끼리 진하게 한번 놀아보는 건가?
우리 파티하는 거야?
아, 그럼. 자, 다 같이.
짠! 아, 뭐야? 누구야? 누가 그랬어?
아, 순우, 아침부터 뭔데 그래. 누나 오랜만에 집에 왔는데 잠 좀 자자. 뭔데? 아! 뭐야? 아이씨! 아, 다 나와, 빨리! 아!
진짜 거짓말, 진짜 맨날 어떻게 그렇게 시끄럽냐. 완전 자세서.
아, 빨리 나와봐!
왜 그래, 아침부터.
아우, 시끄러워, 진짜. 왜?
아! 아이씨! 이게 뭐야? 이건 누가 그랬어?
아우, 냄새 이게 뭐야, 진짜.
와, 이거 진짜 좀 심한데? 야, 거칠이 너야?
아, 뭐래? 야, 권순풍 너 아니야? 너 어제 배 아프다 그랬잖아.
야, 똥 모양 딱 네 똥 모양이잖아.
아, 야!
아우, 야, 그만들 싸워. 아우, 진짜 야, 일단 치우자, 치워. 아우, 진짜 누구야, 진짜.
아, 잠깐만. 당신 아니야? 당신 어제 막걸리 많이 마셨잖아.
나 아니야. 아, 자기 아니야? 아침에 보니까 자기가 밖에서 자고 있던데.
아이, 나는 더워서 밖에서 잤지.
아, 뭐야? 그럼 아무도 아니라고?
잠깐만. 우리 순욱이 옆집에서 소금 얻어 와야겠네. 괜찮아, 아빠도 어릴 때 옆집에서 소금 많이 얻어 왔어.
맞아, 맞아. 형도 어렸을 때 실수 많이 했어. 괜찮아?
뭐래, 나 아니거든?
뭐가 괜찮아. 다 그렇게 잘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누가 엄마가 치울게, 엄마가. 응.
나 진짜 아니라니까?
어, 그래. 어, 순욱이 아니야. 아빠가 쌌어, 아빠가.
아, 아빠가 쌌다, 아빠가 쌌다.
야, 자, 정리하자. 엄마가 치워줄게, 엄마가.
빨리 정리해, 빨리.
아, 나 진짜 아니라니까! 잠시만, 엄마.
응?
범인 내가 잡을 거야. 증거 치우지 마. 나 진짜 아니야.
아, 그래, 알았어. 너 지금 부끄러워서 그러는 거야?
아, 나 진짜 아니라고.
아, 알았어. 일단 이거 좀 치우자.
아, 잠시만, 엄마. 어,
왜? 너 뭐해?
찾았다, 증거.
야야야, 만지지 마!
뭐야, 웬 콩나물이야?
이거 순욱이가 직접 키운 콩나물이야?
아, 저거 똥에서 가져온 거야. 아유, 내가 진짜 못 살아.
아, 이걸 똥에서 꺼냈다고?
집중! 내가 확실한 증거를 찾았어. 범인은 바로 일단 순풍이 형은 아니야.
어?
왜?
어제 우리 식탁에 있던 콩나물 무침을 먹은 사람은 아빠랑 엄마, 채림 누나뿐이야.
<laughs> 이야, 순욱이 대단한데.
아, 그래서 범인은 누구야?
범인은 아직인데 아빠랑 엄마, 누나 셋 중에 한 명이란 거지.
우와, 완전 똥탐정 코난인데.
야, 똥탐정 귀엽다.
아우, 무서워. 누구야, 빨리 자수해, 자수.
그냥 아빠 그냥 막 경찰서 막 잡혀가는 거 아니야?
아, 어? 진짜 탐정된다 그러는 거 아니야?
다들 진짜 조금만 기다려. 범인은 반드시 흔적을 남긴다. 어? 찾았다! 빨리 나와봐! 빨리 나와봐!
뭐야 이게? 어?
아이고, 왜 가졌어?
일단 아빠는 아니야.
에?
어?
아빠는 큰 거를 볼 때 절대, 절대로 물티슈를 쓰지 않아.
어? 너 그거 어떻게 알았어?
다 알지. 범인은 엄마나 채림나 둘 중에 한 명이야.
<laughs> 그럼 둘 중에 누군데?
그건 아직 잘 모르겠어.
아, 이 똥탐정. 너 이러다 오늘 안에 범인 찾을 수 있겠어? 누나 곧 있으면 집에 가야 되는데. 범인 너 아니야?
아, 나 아니라.
우가, 엄마도 이제 장 보러 가야 되는데. 너 진짜 오늘 안에 범인 잡을 수 있겠어?
아이고, 이러다가 범인 다 도망가겠다.
진짜 조금만 기다려, 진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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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이거 일단 좀 덮자, 덮어. 아이고, 아이고 참.
진짜 거의 다 잡았어. 범인은 반드시 현장으로 돌아온다. 내가 똥을 싼 범인을 확실하게 알아냈어.
그래서 누군데? 뭐 난가?
아유, 난가?
범인은 바로 엄마야.
<laughs> 아유, 뭐, 나라고?
와, 난 아니네.
모든 증거들은 엄마를 가리키고 있어.
어, 그래? 그래서 증거가 뭔데?
범인은 반드시 현장으로 돌아온다는 말이 있지. 콩나물, 물티슈, 그리고 오늘 화장실을 가장 많이 들락날락한 사람. 바로 엄마야!
<laughs> 야, 이 범인이 잡혔네, 잡혔어. 오, 야, 우리 순욱이 진짜 대단하다.
똥탐정 코난 최고!
아, 엄마 범인 맞네.
아유, 그래, 엄마가 범인이다. 엄마가 쌌다. 엄마가 쌌어.
와, 난 똥탐정이 나 지목할 줄 알고 완전 쫄았잖아.
다들 안 믿어!
아니야,
아니야, 믿어.
엄마 맞네, 맞아.
엄마 범인이 어떻게? 엄마 잡혀갈까? 엄마 잡혀갈까?
아, 왜 똥을 싸고 그래, 당신은.
아, 진짜. 엄마가 미안해.
범인 맞다고.
야,
아, 맞아, 맞아. 엄마가 쌌다.
맞네, 맞네, 엄마.
엄마가 쌌대요.
엄마.
아, 범인
엄마가 쌌다.
엄마 맞아, 맞아.
맞다니까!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래, 그래.
두고 갔네. 아, 아우, 아우. 아, 진짜, 씨. 아우.